오,
잠깐만, 잠깐. 요거 살릴 수 있어요? 아, 뭔가 지금
왜요, 왜요?
지금 보셨어요.
보신 것 같아가지고. 혹시 우리 유진님 뒤에
네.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 음, 이쪽이 조금 부담은 느끼긴 하는데 시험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원샷 원킬은 카메라 감독님
어, 카메라 감독.
혹시 태어나신 달이 사월이요? 그럼 제대로 잡았네요. 예.
오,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게, 이게 요거 살릴 수 있어요? 왜, 왜, 왜? 아, 뭔가 지금
왜요, 왜요? 예.
지금 보셨어요.
보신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말, 이거 카메라 지금 도는 거예요?
네네네.
아니, 고집이 너무 세셔가지고.
오!
<laughs> 자기만의 고집이 너무 세셔가지고, 예, 그것만 조금 자중하시면 되게 멋있는 분이 되거든요.
<laughs> 오.
음.
정말 돈 많으신 분이에요. 네, 재물이 제일 좋아요.
아,
예, 근데
오.
부럽다, 부럽다.
노력을 하셔야 돼요. 예, 노력 없이는 안 돼.
어.
좀 붙어 있어야겠다.
예.
와, 너무 신기하다. 어,
기운이 약간 사진 찍듯이 느껴지시는 건가요?
사진 찍은 거를 보는 듯한 느낌이랄까? 네.
와, 진짜 신기하다.
예를 들면 어떤, 네.
그러니까 사건이나 아니면은 이제 과거에 있었던 뭔가, 이게 심리학적으로 <laughs>
네.
네네.
이게 알아차림하고 인지와 기준순으로 일단은 사람이 살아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같이 이제 접목해서 방향성을
음.
어.
제시하는 그런 루트를 짜고 있거든요.
혹시 우리 유진님 뒤에
네. 할아버지 계세요.
어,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친할아버지.
그거는 모르죠, 제가. 할아버지가 굉장히 지켜주고 계세요.
모르겠어요. 왜 눈물 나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그래요. 진짜 저하고 상담하다 보면은 그냥,
어, <laughs> 죄송해요.
그러니까 여기 휴지 빨리 닦아야지, 안 그러면 마스카라 다 번져가지고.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호령이 혹시 저도 있나요?
네, 있어요. 애기예요. 근데 애들.
애기요?
애들이 두 명이나 있어요. 본인 소령은 애 둘인데 남자애 여자애예요.
왜, 왜 있지, 애, 애가?
본인을 지켜주려고 있는 거겠죠.
아,
십이월생이라고 하셨죠.
네네네.
십이월생은 이런 거 안 믿는데 본인은.
저요?
본인 기운은 이런 거는 그냥 픽하고 그냥 웃는다고.
어, 그래요?
<laughs> 네, 남의 조언을 그렇게 많이 듣진 않아. 본인이 의도대로 하는 것 뿐이지.
아니, 아니, 아니. 나 많이 믿어요.
아니네.
아니, 그 진짜예요, 저.
그냥 참조만 할 뿐이에요, 본인은.
아니, 아니.
이거를 맹신하고 뭔가 이거 바꿔보겠다 이런 게 없다고요.
음.
본인 my way가 따로 있다고. 네, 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실 거죠,
싶은데 내가 말을
예.
결국은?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본인은 어차피. 예. 근데 너무 벌려놨어요, 일을.
네.
본인이 좀 정리할 건 정리하고.
음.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형규님 되게 좋아요.
아, 저 답답해요, 근데. 좀. 이천이십사 년도는 어떤 식으로 이제 좀 될지 그게 좀 많이 궁금하거든요.
가만히 있어요.
<laughs> 아니요, 그냥 <laughs> 다가오는 것만 본인.
벌리지 말고요? 그럼 입도, 입도 벌리지 말까요, 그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가만히 있을까요, 그럼?
나대면 안 돼.
네네.
본인이 직접 나서서 뭔가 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된다고.
어.
보통은 어떤 걸 많이 물어보시나요? 네.
요즘에는 이제 재물운.
재물은 역시 아,
그리고 내년에 사업.
아, 우리가 진짜 좀 이제 계속 궁금해했던 거.
저희가 그냥 평, 평균인 사람들이에요.
예.
굉장히 평균.
물어보는 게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연예인들은 좀 달라요.
어,
어?
연, 연예인들은 딱 목표가 있어요.
뭐가 달라요?
그 목표에 맞게 소속사, 매니저, 작품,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굵직굵직하죠.
음.
어,
일반인들하고 좀 달라요.
아, 많이 진짜 물어보시는구나.
네.
상담을 할 때 이 기운을 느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좋은 기운이 느껴지기도 하고 또 안 좋은 기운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세요?
어, 저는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팩트로.
어,
어, 사실이래. 팩트 백 퍼센트.
네, 무조건 팩트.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리 말씀을 드려요.
어, 네.
저는 무조건 팩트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너무 절망할 수도 있잖아요. 안 좋은 거를.
그거를 바꾸기 위해서 저한테 오시는 거죠.
네.
저는 등대가 되드릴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길은 보여줄 수 있고 대신에 확신과 의지를 갖고 오셔야 돼요.
아.
음.